주 안에 복된 새날 밝았습니다. 광복절입니다. 대한독립 만세의 외침이 전국 방방곡곡에서 들렸던 복되고 귀한 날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립니다. 오늘 금요일 새벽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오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와 새로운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나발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어떻게 찬양했습니까? 삼십구 절이죠. 나발에게 당한 나의 모욕을 갚아주사 종으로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나발의 악행을 그의 머리에 돌리셨도다 라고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다윗은 나발의 죽음을 듣고 복수하려는 자신의 마음을 억제했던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불의를 심판하시고 다윗을 깨끗하게 보호해 주셨음을 감사드린 것입니다. 이어서 다윗은 아비가일을 아내로 삼기 위해서 자신의 종들을 아비가일의 집으로 보내게 됩니다. 다윗의 종들이 아비가일에게 나아가서 뭐라고 했습니까? 다윗이 당신을 아내로 삼고자 우리를 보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아비가일은 어떻게 했을까요? 겸손하게 몸을 굽혀 말했습니다. 사십일 절이죠. 아비가일이 일어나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이르되 내 주의 여종은 내 주의 전령들의 발 씻길 종이니이다 하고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아비가일은 즉시 나귀에 올라타고 다섯 시녀를 대동하고 다윗의 종들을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다윗의 아내가 되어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성경은 이 시점에서 다윗에게 이미 이스르, 이스라엘의 다른 여인, 곧 이스라엘 사람 아히노암과 결혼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십삼 절에 다윗이 또 이스라엘, 이스라엘 아히노암을 아내로 맞았더니 그들 두 사람이 그의 아내가 되었더라. 당시 아내가 이제, 이제 아비가일을 아내로 삼고 이스라엘 아히노암을 아내로 삼, 삼았기 때문에 다윗의 아내는 두 명이 되었다라는 말씀이 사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당시 상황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또한 사울이 자신의 딸이었던 다윗의 아내 미갈을 갈림 사람 라이스의 아들 발디에게 주었음도 덧붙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신앙적인 교훈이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주는 신앙적 교훈 첫 번째는 하나님의 공의를 신뢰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나발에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손을 들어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이는 그가 개인적인 복수 대신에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에 맡기고 하나님의 심판을 신뢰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요, 살다 보면 삶 속에서 불의한 일을 겪을 때도 있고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얼마, 억울한 일을 당하면요, 얼마나 속상합니까? 그때 우리는 그 억울한 일을 당한 것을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다 보다, 보다는요, 하나님의 공의를 신뢰하며 하나님께 그 억울한 일을, 그 불의한 일을 맡겨야 됩니다. 주님, 세상에 제가 어떻게 이런 일을 당합니까? 제 마음 아시죠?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제 짐을 들어주십시오. 쉽고 가벼운 주님의 멍에를 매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거 스스로 해결하기 힘듭니다. 주님께서 공의로 다스려 주시고 해결해 주시옵소서 하고 주님께 맡기고 주님을 의탁해야 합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넬슨 만델라는 감옥에서 무려 이십칠 년 동안 수감을 당했습니다. 이십칠 년의 수감 생활 후에 대통령이 되었을 때 넬슨 만델라는 자신을 핍박했던 사람들에게 복수하는 대신에 진실과 화해위원회를 만들어 용서와 화합을 선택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공의를 믿고 개인적인 복수를 포기할 때 더 큰 공동체의 평화와 화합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신앙적 교훈 두 번째는 겸손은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 간다는 것입니다. 아비가일은 나발의 아내로서의 고통스러운 삶을 끝내고 다윗의 아내가 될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녀는 이 엄청난 신분 상승의 기회 앞에서 목에 갑자기 기부스를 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오히려 이제 종들을 보냈을 때 저는 자신을 발 씻길 종이라고 칭하며 아주 겸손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 겸손은 다윗의 마음을 더욱더 감동시켰습니다. 우리에게 살면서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거나 축복이 주어질 때 아비가일처럼 겸손하게 주님 앞에 서야 됩니다. 아, 내가 이 정도면 될 줄 알았어. 이런 마음 대신에 겸손한 자에게 더 큰 은혜와 축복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아이고, 제까짓 게 뭐라고 이렇게 또 은혜를 주셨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고 겸손하게 주님 앞에 고개를 숙일 수 있어야 됩니다. 현대사회의 유명 인사들 중에는 큰 성공을 거두고 과거에 겸손한 태도를 잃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뭐라고 합니까? 초심을 잃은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아이고 아이고 하다가 좀 잘 되니까 이렇게 뻣뻣하게 지내면 초심을 잃은 사람들 있죠.
끝으로 우리에게 주는 신앙적 교훈은 하나님의 구원은 개인의 삶을 뛰어넘는다는 것입니다. 아비가일은 한 사람으로서 멸망의 위기에서 구원받았을 뿐만 아니라 장차 왕이 될 다윗의 아내가 되어서 이스라엘의 새로운 역사에 이제 함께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구원이 단순히 개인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넘어서 우리 삶 전체를 새롭게 하고 더 큰 하나님의 계획 속으로 우리를 붙들어서 이끌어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큰 계획에 동참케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그냥 여기서 이렇게 살았지만 하나님의 넓고 넓은 위대한 계획 속에, 섭리 속에, 하나님의 주관 속에 우리가 그 속에 들어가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에 도구로 쓰임받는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신납니까? 말씀 마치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와 겸손한 순종이 가져오는 놀라운 결과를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우리는 그분의 심판을 신뢰하고 기다려야 됩니다. 또한 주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기회 앞에서, 옛날에는 그냥 부잣집, 어떤 졸부집, 부잣집 부인으로서만 살다가 이제는 다윗의 아내가 되어서 이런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큰 세계 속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십니다. 새로운 때를 주십니다. 그 기회 앞에서 아비가일처럼 어떻게 합니까? 겸손하게. 저는 발 씻길 종밖에 되지 않는데 어떻게 제가 겸손하게 주님 뜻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더 크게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복된 도구로 쓰임받는 행복한 성도가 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와 겸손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삶에서 때때로 원치 않는 불의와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우리 스스로 복수하려 하지 않고 오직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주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제 스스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다스려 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공의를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님께서 새로운 기회를 주실 때마다 거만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아비가일처럼 바로 발 씻길 종밖에 되지 않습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삶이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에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일제 치하 가운데 고통받는 나라 민족, 민족의 서러움 가운데 오랜 세월 지나다가 하나님께서 이 백성의 고통과 울음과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큰 공의를 베풀어 주시사 민족 해방과 구원의 역사를 광복절의 은혜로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하나님께 대한 감사하는 마음 초심을 잃어버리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다시금 초심을 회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나라 민족, 믿음의 나라 민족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온 세계 영혼 구원을 위해서 쓰임받는 주님의 복된 도구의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금 신앙과 믿음과 기도를, 기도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자유롭게 도와주시고 편하게 들어가시겠습니다.